김건희 특검팀이 김건희 가경호처가 관리하는 군사 및 공무상 비밀시설인 대통령 안전가옥을 외부 민간인을 만나는 데 사용한 정황을 파악했다. 이천이십이 년 대선 직후 육천만 원대 반클리프 목걸이 등을 선물한 혐의를 받는 이봉관 서희건설 회장이 자수서에서 서울 삼청동 안가에서 김건희를 두 차례 만났다고 밝히면서다. 십칠 일 법조계에 따르면 이봉관 회장은 자수서를 통해 지난해 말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 전까지 김건희가 지난해 삼청동 안가로 두 차례가량 불렀던 것으로 기억한다 고 밝혔다. 그러면서 안가 회동에 대해 목걸이와 브로치, 선물을 돌려준 이후 김건희와의 연락이 뜸해졌지만 김건희가 마음이 아주 괴로워 성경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요청해 응한 것이라고 설명했다고 한다. 특검팀은 십팔 일 김건희 소환 조사 등에서 구체적인 안가 회동 경위를 조사할 예정이다. 이 회장은 특검팀이 뇌물공여 혐의로 자신과 서희건설 등을 압수수색한 지난 십일 일 자수서를 특검팀에 보냈다. 또 김건희에게 건넨 청탁용 선물인 반클리프 아펠 스노우 플레이크 펜던트 목걸이도 제출했다. 특검팀은 김건희가 이 회장에게 목걸이 등 청탁용 선물을 반환한 시점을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의혹 특검법이 국회를 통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한 전후인 이천이십삼 년 말에서 이천이십사 년 초 사이로 추정하고 있다. 김건희가 삼청동 안가에서 외부인을 만난 정황이 드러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. 또 사적으로 안가를 이용해 왔다는 정황이기도 하다. 삼청동 안가는 비상계엄 선포 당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조지호 경찰청장 등에게 비상계엄 조치 문건을 전달하는 등 내란모의 장소로 지목된 곳이다. 비상계엄 선포 다음 날 사 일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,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, 이완규 전 법제처장, 김주현 전 민정수석 등이 삼청동 안가에 모여 제이의 내란 모의 가능성을 논의했다는 의혹도 제기됐다. 이 회장은 안가 회동에 앞서 청탁 선물을 전달할 당시 김건희 반응도 자수서에 구체적으로 적시한 것으로 파악됐다. 자수서에 따르면 이 회장은 대선 직후인 이천이십이 년 삼월 김건희 사저인 아크로비스타 지하식당에서 김건희에게 반클리프 목걸이를 선물했다. 이 회장이 당선 선물로 예쁜 목걸이를 샀는데 한번 해보시라 고 하자 김건희는 괜찮은 액세서리가 없었는데 너무 고맙다는 취지로 화답했다고 한다. 이 자리에선 대통령과 영부인의 국가조찬기도회 동반 참석해달라 고 이 회장이 부탁했고 이에 김건희도 반드시 참석하겠다 고 답했다고 한다. 이 회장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초교파 기독교인 모임인 국가조찬기도회장을 맡고 있다. 실제 윤 전 대통령 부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국가조찬기도회에 참석했다. 특검팀은 이 회장의 자수서를 통해 김건희 측이 조직적으로 증거인멸을 시도한 정황도 포착했다. 이 회장은 이천이십삼 년 말에서 이천이십사 년 초 김건희 가전에 빌려주신 물건을 잘 사용하고 돌려드린다고 말했다. 고 반환 당시 상황을 소개했다. 이 회장은 당시 나를 믿지 못해 선물을 돌려주는 건가 싶은 걱정이 들었다. 며 집에 돌아와서 다시 보니 선물한 명품은 두 개, 목걸이, 브로치만 있었다. 고 자수서에 적었다. 빌려주신 물건이란 언급은 앞서 대통령실이 나토 순방 직후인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국회에서 공직자 재산 미신고 논란이 일자 지인에게 빌린 것이라던 해명과 일치한다. 김건희 측은 올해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되자 입장을 다시 바꿨다. 대통령실 주장은 허위로 목걸이는 모조품이라는 것이다.